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성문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레보입니다. 레보. 귀하다는 레보 3.3이 나왔습니다. 자, 제품은 지금 매장에서 저희 회원님께서 길들이기만 하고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자, 휠하고 타이어 같은 거 보시면은 다른 제품이죠. 그 다음에 새거 제품. 얘는 뭐 굴리도 않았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새 겁니다. 자, 이지 스타터기도 있고요. 시동 걸면은 바로 시동도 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걸어볼까요, 지금? 오, 일발 시동까지 다 걸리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또 특별하게 또 스타트 박스 말고도 시동 장비도 쭉 가지고 계시고요. 연료도 완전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쭉쭉이도 좋고요. 자, 박스 있는데, 박스 있는데, 박스는 지금 뭐 개봉을 했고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박스만 빼는군요. 완벽한 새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옵션은 타이어 말고도 와이드하고 하부 보호킷인데요. 밑에 잠깐 볼까요? 자, 지금 하부 메탈로 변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중간에 파란 색깔 있잖아요. 얘도 옵션이에요. 그러니까 차 자체는 그냥 개봉하고 난 다음에 길들이기만 하면은 되는 제품이 아니라 길들이까지 된 제품이기 때문에 지금 급하신 여기서 몸이 좀 약간 몸이 좀 불편한 관계로 회원님께서 좀 차를 좀 잠깐 판매를 하려고 중고로 내놨어요. 근데 중고 같다고 해서 중고가 아니라 얘는 새 거예요. 그냥 레보 3.3이 지금 품절이잖아요. 레보 3.3을 지금 구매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바로 이 제품을 구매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요번 주까지는 금액을 지금 조금 가격을 이제 좀 여러 사람들이 사겠지만 95만 원에 지금 내놨어요. 근데 이게 왜 95만 원에 구매할 가치가 있냐면요. 일단 새 제품이에요. 새 제품이기 때문에 가격이 95만 원에다가 옵션하고 길들이까지 다 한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인데요. 저는 제품에서 굉장히 마음에 들고 회원님께서 좀 구매하시겠다 그러면 가격 조절도 가능하시니까요. 이 동영상은 뭐 최소한 2주나 아니면 뭐 한 달까지 가겠지만 일주일 만에 구매하시겠다 그러면은 저한테 가격 조정 얘기하시면은 가격 조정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한 동영상이지만요, 여러분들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따로 카톡 주시거나 댓글로 남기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자, 레보 3003 귀하디 귀한 그린, 예, 녹색 색깔입니다. 오케이. 짜잔.